빨리 그 타자들의 분위기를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어. 큰 타구인데 이 타구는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다린 러프 시즌 첫 번째 홈런.
벌어졌어요.
예.
이번에는 러프입니다. 좌측 갑니다. 러프입니다. 러프, 러프의 솔로 홈런. Back-to-back.
다린 러프 걷어 올렸습니다. 왼쪽을 향합니다.
어, 큽니다.
이 타구 일 타점, 이 타점, 삼 타점, 담장 넘습니다. 다린 러프의 동
이 다린 러프에 대한 믿음을 거둬들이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좌익수 뒤로 따라갑니다.
아,
이 타구는 담장을 넘겼습니다. 다린 러프의 솔로.
양의지 포수 다시 바깥쪽. 이번엔 빠른 공 때렸습니다. 오른쪽 떠갑니다. 담장 바로 앞, 담장 넘어갑니다. 다린 러프. 이 구째 왼쪽에 떠갑니다. 담장 바로 앞, 좌익수 따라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체력적인 소진도 더 커요.
많이 아프고. 예.
어.
좌중간 중견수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중견수 넘어갑니다. 러프의
그래서 흐름이 케이티 쪽으로 넘어가는 분위기에서
오른쪽입니다. 우익수 뒤로 강백호, 어 넘어갔어요. 센터 쪽으로 큰 타구를 날려보냈습니다. 센터 쪽 담장을 담장을 넘겨버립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받아 때렸습니다. 우중간으로 높게 솟아오릅니다.
꽤 멀리 갑니다.
우익수 뒤로 이 타구의 방향 담장을 넘습니다. 첫 타석은 안타, 두 번째 타석은 자동 고의사구를 어, 받았던 러프였는데요.
어, 이것도 제대로 들어가는데요.
러프의 타구 왼쪽으로 좌중간 담장을 넘었습니다. 다린 러프의 솔로 홈런. 한
밀어친 타구는 자, 우측에 떴습니다. 멀리 갑니다. 쭉쭉 날아갔습니다. 러프의 솔로 홈런 시즌.
예전보단 저런 것들이 참 덜 심한데.
잡아당긴 타구 큼지막하게 멀찌감치 멀찌감치 다린 러프 동점 솔로 홈런.
좀 신재영 선수가 안정성이 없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러프의 타구가 담장 밖을 향합니다. 떨어집니다. 다린 러프. 이제 터진 러프의 홈런.
멀티 홈런 게임. 자, 이번엔 러프의 타구가 왼쪽 멀리 달아나는 솔로 홈런 다린 러프.
공격적으로 해야 되는데
때려냅니다. 오른쪽으로 멀리 띄웠습니다.
넘어갔어요.
담장 넘어갑니다.
One and one 카운트. 밀었습니다.
넘어간 것 같아요.
오른쪽 멀리 담장 펜스 위쪽 맞고 일단 떨어졌는데
넘어갔어요. 글쎄요, 어, 글러브를 맞고 떨어진 것 같은데요, 선수.
홈까지 들어옵니다.
비디오 판독을 한번 요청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올 것 같은데. 예. 뒤쪽에서 맞았거든요, 이렇게.
다시 보시죠. 예.
예. 아, 손을 안으로 넣지도 않았어요.
예. 결과 나왔습니다.
예.
다린 러프의 투런 홈런.
사구째 왼쪽으로 높게 높게 멀리 담장 쪽 워닝 트랙 담장을 넘어갔어요. 역전 스리런 홈런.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좌익수진아 담장 넘어갑니다.
무겁죠. 많이 무겁습니다.
러프의 타구도 힘이 실렸습니다. 이 타구는 멀리 담장 밖으로 그대로 사라집니다.
그렇게 되면 상당히 포괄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자, 좌측으로 잘 맞합니다. 간다! 간다! 넘어갑니다. 러프 풀카운트. 왼쪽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담장을 뛰어넘습니다. 다린 러프의 투런포.
오늘은 삼성 타자들의 타격이.